탄생 레고 닌자고. 선택하라 다양한 배틀카드. 세계 닌자 고래 회오리 무술 대결. 신제품 레고 닌자고 스피너. 레고 닌자고 더 강하게 회전. 드래곤 파워의 거울 DX. 새로운 배틀카드와 무기 악당 너클. 스핀지츠 무술의 달인이 된다. 4월 신제품.
레고 닌자고 초강력 업그레이드. 스핀지츠의 대가 마스터 우와 제왕 가마돈의 운명의 결투. 새로운 무기, 배틀 카드, 스피너를 모아 닌자고 세상을 완성하라. 신제품 레고 닌자고 스피너.
신제품 레고 닌자고. 닌자들의 비밀 훈련 도장. 황금 무기를 지키기 위한 스핀지츠 무술 훈련이 시작된다.
스컬바이크를 타고 무기를 훔쳐라.
레고 닌자고 신제품 탄생 레고 닌자고. 해골마왕과 용감한 닌자의 대결. 터보 슈레더다, 조심해! 아이스 드래곤을 타고 해골 군단을 얼려라. 레고 닌자고와 함께 해골 군단을 무찌르세요. 신제품 레고 닌자고. 불의 닌자 카이의 회오리 무술 대결. 홈페이지에서 만나세요.
새로운 레고 닌자고.
황금 무기는 내 거다. 공격!
황금검을 뽑으면 불의 신전이 열린다. 불을 뿜는 파이어 드래곤을 깨워 닌자고 세상을 구하라. 신제품 레고 닌자고. 불의 신전이 다시 열린다. 파이어 드래곤을 깨워 닌자고 세상을 구하라. 불의 신전 한정판 재출시.
레고 닌자고 초강력 업그레이드. 스핀지츠의 대가 마스터 우와 제왕 가마돈의 운명의 결투. 스피너를 모아 닌자고 세상을 완성하라. 새로운 무기와 배틀 카드로 닌자고 세상을 평정하라.
레고 8가지 할인 빅 찬스.
레고 닌자고. 닌자들의 비밀 훈련 도장. 황금 무기를 지키기 위한 스핀지츠 무술 훈련이 시작된다.
스컬바이크를 타고 무기를 훔쳐라.
레고 닌자고.
레고가 제일 잘 나가. 레고 닌자고.
황금 무기는 내 거다. 공격!
황금검을 뽑으면 불의 신전이 열린다. 불을 뿜는 파이어 드래곤을 깨워 닌자고 세상을 구하라. 레고 닌자고. 레고가 제일 잘 나가.